자, 이번 시간에는 뒤에 이제 생명 시스템에서의 화학 반응의 첫 번째 나오는 물질대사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물질대사 같은 경우에는 생명체 내에서 일어나는 모든 화학 반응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진짜 말 그대로 모든 화학 반응을 통칭하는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포괄적인 단어입니다. 단어라기보다는 개념입니다. 굉장히 포괄적인 개념이에요. 근데 일단 중요한 점은 뭐냐면 그 물질대사라는 반응은 어떤 반응이건 간에 에너지 출입이 일어납니다. 여러분, 출입이라는 거는 나가기도 하고 들어가기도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반응은 에너지가 빠져나가기도 하고 어떤 반응은 에너지가 들어가기도 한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제 에너지가 이제 빠져나가는 거면 우리가 이제 에너지를 방출한다, 에너지를 흡수한다. 그럼 이제 우리가 열이라고, 에너지를 열이라고 생각을 해본다면 열이 나간다, 발열, 열을 흡수한다, 흡열이라고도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어찌됐든. 그리고 2번 진짜 중요합니다, 여러분. 생체 촉매가 관여를 한다. 여러분, 생체 촉매가 우리가 뒤에서 배우는 효소 같다고 생각하셔도 무방합니다. 물론 생체 촉매라는 녀석을 더 깊게 파고 들어가면 효소만 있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괜찮다. <laughs> 괜찮아요. 지금 단계에서는 괜찮습니다. 그래서 생체 촉매가 관여를 한다라는 요거 꼭 알고 있어야 되는 내용입니다. 자, 그렇게 돼서 뒤에 있는 그림을 한번 봐보면 요렇게 아주 흔한 그림이에요. 자, 보게 되면은 동화작용과 이화작용이라는 이 두 개의 작용으로 물질대사를 크게 나눠볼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동화, 이화 할 때 화, 화 들어가죠, 그죠? 요거는 될 화자입니다. 될 화자, 한자로 하면은. 그러니까 그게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 변화하다 할 때 그 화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어요. 바뀌는 겁니다. 근데 이제 동화, 이 동이 뭐냐? 한 가지 동이에요. 한 가지 동. 그러니까 여러 가지의 물질들이 하나의 물질로 확 바뀌는 작용이 동화작용이라는 거고요. 이화작용, 요거 이는 다를입니다. 한자로 하면. 그러니까 다르다. 그러니까 하나의 덩어리가 이제는 여러 가지의 다른 물질들로 쪼개지는 작업이 바로 이화작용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크게 나누면 이렇게 두 가지가 있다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동화작용, 하나의 큰 덩어리를 만드는 거라 그랬죠. 그죠? 당연히 그걸 만들려면 여러 가지 작은 알갱이들이 있어야죠. 요 알갱이를 꽉 뭉쳐가지고 하나의 큰 덩어리를 만드는 겁니다. 마치 각각의 하나하나의 아미노산이 쭉 이어진 큰 덩어리인 단백질을 이루게 되는 것과 같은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물론 동화작용이 예시죠, 예시. 뭐 같다라는 게 아니라. 그리고 나서 에너지를 흡수한다 그랬어요. 여러분, 아까 전에 우리가 뭐라 그랬죠? 흡열 반응이라고 요거를 얘기도 합니다. 흡열, 흡열.
네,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왜 동화가 흡열이냐, 쉽게 얘기하면 이래요, 여러분. 찰흙 덩어리가 6개 있었는데 이 6개를 뭉칩니다. 뭉쳐서 큰 찰흙 덩어리를 만들어야 돼요. 그러려면 내가 힘을 줘야 되잖아. 힘, 에너지를 써야 된다. 에너지를 어디에다가? 찰흙 덩어리들에다. 그럼 이제 찰흙 덩어리들에다가 에너지를 주고 났으니 내가 썼던 에너지 어디 간 거예요? 다 뭉쳐놓은 그 찰흙 덩어리 안으로 들어간 거예요. 아미노산 덩어리들을 에너지를 흡수해서 뭉칩니다. 으악! 하고 단백질을 만들어요. 아까 흡수한 에너지 어디 간 거예요? 여기 단백질 사이사이 결합으로 들어간 거예요. 알겠죠? 그죠? 그래서 동화작용, 물질의 합성이라고 적혀 있고요. 이화작용은 그거와 완벽히 반대되는 작용이에요. 포도당이라는 큰 덩어리를 쪼갭니다. 뭘로 쪼개요? 이산화탄소랑 물로 쪼개네. 이게 뭐지? 여러분 우리 앞에서 미토콘드리아라는 녀석이 했었던 세포호흡이 바로 이거였어요. 자, 아무튼 포도당이라는 큰 알갱이를 쪼갭니다. 쪼개서 작은 알갱이로, 두 개의 작은 알갱이로 만들어버리고 에너지가 오히려 여기서 빠져나오죠. 우리가 이 에너지를 우리 생활하는데 이용하는 거라고 얘기를 했어요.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물질대사라는 녀석은 크게 동화작용이라는 작용과 이화작용으로 나누게 되는데, 동화작용은 어때요? 저분자 물질들이 모여서 하나의 고분자 물질들을 형성을 하고, 이화작용은 반대로 고분자 물질을 쪼개서 저분자 물질을 만드는 것이며, 에너지 같은 경우에는 동화작용, 찰흙을 으악 합치면서 에너지, 내가 힘을 쓰는 거죠. 그죠? 쓰는 거기 때문에 에너지를 흡수하는 거예요. 이 녀석이 에너지를 흡수하는 겁니다. 에너지를 흡수해서 들어가는 거고, 여기는 에너지가 들어갔던 게 오히려 빠져나오는 반대되는 작용이라는 거예요. 됩니까? 그래서 동화작용, 이화작용이라고 얘기를 하고, 가장 대표적인 작용으로서는 여러분 동화작용에서는 뭐가 있나요? 엽록체가 진행을 하는 광합성, 그 다음에 여기 예시로 나와 있는 아미노산으로 단백질을 만드는 단백질 합성 과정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화작용으로 가장 대표적으로 언급되는 거는 여기 나와 있듯이 바로 세포 호흡, 요 두 가지가 가장 많이 언급이 됩니다. 여러분 광합성 어디서 일어난다고요? 엽록체. 이거는 미토콘드리아. 알겠죠? 그죠? 좋습니다. 자, 다음 장에 넘어가면은 요거를 이화작용과 동화작용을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그래프로 표현을 할 수도 있어요. 자, 보게 되면 여러분 어때요? 반응물, 어떻게 보면은 이제 여러분 반응식 쓸 때 그 화살표 왼쪽에 있는 애들. 그래서 반응을 해서 생성물 결과가 나왔는데 이 세로축의 에너지인 걸 보니까 생성물의 에너지가 더 많네요. 그죠? 그럼 생성물의 에너지가 더 많다라는 거는 반응물의 에너지가 이만큼이었는데 생성물 에너지가 이만큼이라는 거는 이만큼의 차이의 에너지를 어떻게 했다라는 거예요? 에너지를 흡수했다라는 겁니다. 에너지를 흡수하는 작용? 무슨 작용이에요? 바로 동화작용이 되겠죠. 동화작용. 됩니까? 요건 어때요? 반응물 이 녀석이 요렇게 돼버렸어. 에너지가 이만큼에 해당하는 에너지가 날라갔어. 줄어들었네. 그럼 에너지를 어떻게 한 거예요? 방출을 한 거죠. 에너지를 방출. 요거 무슨 작용입니까? 바로 이화작용이구나. 이화작용이구나. 에너지를 흡수한다. 다른 말로 흡열. 에너지 방출한다. 발열이라고도 우리가 얘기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진짜 별거 없죠. 그죠? 자, 그 다음에는 세포호흡이랑 연소라는 작용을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자, 여러분 이거는 세포호흡이랑 연소를 비교를 이제 왜 하는 거냐면요, 여러분. 우리가 물질대사라는 녀석이라면 항상 에너지가 들어가고 나가고 에너지의 출입이 일어나야 된다고 했었고, 두 번째가 중요한 게 뭐였습니까? 바로 효소 혹은 우리가 생체 촉매라고 부르는 녀석의 도움이 반드시 필요하다라는 게 중요한 얘기였어요. 여러분, 연소라는 작용이랑, 연소 여기 써있죠, 그죠? 여기 세포호흡이란 작용은 딱 떼놓고 비교만 해봤을 때 포도당이라는 녀석에서 에너지를 뽑아내면서 이 녀석을 쪼개서 CO2, H2O, 물과 이산화탄소를 만들어내는 작업이라는 거는 동일합니다. 완전히 똑같은 작업이에요. 하지만 이게 내 몸 안에서는 세포호흡이라는 작용으로 불러주게 되는 거예요. 근데 내 몸은 물질대사, 내 몸의 스스로 생명체가 물질대사를 하니까 이 효소라는 생체 촉매라는 녀석이 도움을 주거든요. 도움을 줘서 이 녀석과 조금 차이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 여기 보게 되면은 연소는 뚝 떨어지죠. 그냥 한 방에. 여러분 이 녀석이 애초에 여기 왜 올라가 있냐면 이걸 표현하고 싶은 게 방금 전에 우리가 앞에서 봤던 이 그래프 얘기하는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 이 높이라는 게 에너지를 얘기하는 겁니다. 얼마만큼의 많은 양의 에너지를 가지고 있었냐는 거예요. 그럼 얘는 이만큼의 에너지를 가지고 있던 애고 이만큼의 에너지를 한꺼번에 확 바깥쪽으로 확 내보내면서 얘랑 얘로 확 쪼개지게 되는 거예요. 하지만 얘는 그렇지 않죠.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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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단계가 있는 듯 합니다. 그죠? 조금씩 조금씩 나눠져서 에너지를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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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보내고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 여기에는 안 써져 있지만 여러분 이런 연소작용이 기본적으로 일어나려면요, 몇백 도가 기본적으로 갖춰져야 됩니다. 하지만 요거 몇 도쯤 되면 일어날까요? 그냥 간단하게 우리 몸 체온 몇 도예요? 36점 몇 도? 그 정도의 온도에서 쉽게 쉽게 일어날 수 있는 반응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포도당에서 나오는 에너지는 태우는 거나 이런 식으로 단계별로 세포호흡이라는 과정을 거치는 거나 나오는 에너지는 결과적으로 똑같습니다. 하지만 연소라는 작용이 세포호흡이라는 작용보다 훨씬 더 높은 온도를 기본적으로 요구를 한다라는 거예요. 그 정도의 온도가 바탕이 되지 않으면 이 작업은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반대로 얘기하면 이렇게나 높은 온도를 요구하는 이 작업을 우리는 이 효소, 생체 촉매라는 녀석의 도움 하나로 이렇게 낮은 온도에서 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 몸의 체온에서. 되죠? 그래서 연소라는 것과 세포호흡이라는 거는 둘 다 따지고 보면은 여러분 이화작용이라는 거는 똑같습니다. 큰 물질을 작은 알갱이로 쪼개면서 에너지가 바깥쪽으로 나오게 되는 발열 반응이라는 거는 똑같아요. 하지만 이 이화작용이라는 게 사실 연소는 효소가 관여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물론 따지고 보면은 이화작용이라고도 얘기를 할 수 없는 거지만 뭐 그런 맥락으로 보지 말고 그냥 전체적인 흐름으로 봤을 때 얘도 이하고 얘도 이하인데 같은 반응인데 여기에는 최소 필요한 온도가 400도가 넘고 여기는 우리 체온 정도만 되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아, 이런 효소라는 녀석의 역할이 굉장히 크구나 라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되죠? 그래서 우리가 다음 시간에 효소라는 녀석이 어떻게 해서 이렇게 낮은 온도에서 우리 몸에서 이런 작용이 일어날 수 있도록 하게 해주는지에 대해서 하나씩 살펴볼 거예요. 여러분 요거 연소 이화작용 아닙니다. 여러분 물질 대사가 아니에요. 애초에. 그죠? 촉매가 작용, 생체 촉매가 작용한 게 아니기 때문에. 알겠죠? 그죠? 네. 고생하셨습니다.